자, 12번이야. 다음 중 다항식 이거의 인수인 것을 물어보지. 그럼 일단 얘를 정리해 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야 돼. 여기 있는 식은 4-4x, 4-4x가 같지. 그래서 이 부분을 뭔가 처리해서 치환해서 처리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야 돼. X 있으니까 그냥 뭐 large x, 얘를 뭐 large x라고 하자. 4x의 4제곱 더하기 뭐 large x 마이너스 x의 제곱 large x 더하기 3의 x의 제곱 이렇게 되겠네. 그럼 4x의 4제곱에다가 얼마? Large x의 제곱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마이너스 1 플러스 3이니까 플러스 2 x의 제곱에다가 large x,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얼마? 마이너스 3의 x의 4제곱 이렇게 되겠네. 그러면 제곱이고 이제 뭐 large x 4제곱부터 할까? 여기 4제곱 4제곱 하면은 뭐 x의 4제곱에다가 얼마? X 플러스 2x의 제곱에다가 large x 더하기 large x의 제곱 이렇게 되지. 그럼 얘는 x 여기 x 4제곱 large x의 제곱 여기 두 배가 돼 있잖아. 그럼 뭐가 돼? X제곱 더하기 large x의 전체의 제곱을 볼 수 있지. 됐나? 그럼 얘는 x의 제곱에다가 large x라고 하는 게 지금 large x라고 하는 게 아까 뭐였어? 얘였지. 4 마이너스 4x 전체의 제곱이 되겠지. 그럼 안에 있는 식을 한번 봐봐. 안에 있는 식이 뭐냐면 여기 있는 게 x의 제곱 마이너스 4x 더하기 4의 제곱이니까 얘는 뭐가 돼? X 마이너스 2의 제곱에다가 전체의 제곱. 그래서 얘는 x 마이너스 2의 4제곱이네. X 마이너스 2가 4개 있네. 그래서 그 중에 인수인 것은 5번 맞지? X 마이너스 2가 3개 있는 거. 얘는 x 마이너스 2에 3개 곱하기 x 마이너스 2를 하면 x 마이너스 2에 4개가 되니까 5번이지. 따라서 답은 5번. 됐지? 끝.